그래서 이제 하나 이제 보면 그 아파트 투자로 돈을 버시는 분 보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1억을 들여가지고 1억을 벌고 2억이 되면 2억을 투자해서 3억을 벌고 4억을 벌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거든요. 근데 현실에서는 요 방법으로는 돈을 벌기가 힘들어요. 내가 뭐 3억짜리 아파트인데 2억 전세 해가지고 혹은 분양권을 사든, 이래서 레버리지를 통해서 예를 들어서 1억을 투자해서 1억을 벌고 2억이 되면 4억을 벌어야지, 이렇게 해서는 실제 현실에서는 돈을 벌기가 힘듭니다. 번다 하더라도 속도가 느려요. 왜 그러냐면 내가 가진 아파트가 있어요. 근데 내가 가진 아파트가 가격이 오를 때 옆에 아파트도 가격이 같이 올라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팔아도 갈 데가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것만으로는 돈을 벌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간 대비 더 빠르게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뭐가 어떻게 돈을 늘리기보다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저도 부동산 7년 넘겨서 하다 보니까 아, 이거구나 하면서 깨달은 거거든요. 7년 차에 저도 깨달은 거예요. 이 7년 차에 깨달은 거를 지금 알려드리는 겁니다. 피부로 느낀 거거든요. 이게 뭐냐? 돈을 벌기보다는 부동산 자산을 늘려야 되는 거예요. 왜? 여러분들 보세요. 우리가 아파트가 3억 하던 게 4억이 됐습니다. 올랐죠, 가격이. 이거는 뭐를 기준으로 봤냐면 돈을 기준으로 본 거예요. 돈을 기준으로 보니까 3억 하던 게 4억이 올랐다지만 아파트를 기준으로 보면 돈값이 떨어진 거예요. 돈의 가치가 떨어진 겁니다. 돈의 가치는 갈수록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왜? 통화량, 금리는 저금리고 통화량을 계속 찍어내기 때문에. 그래서 통화량이 계속 감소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본질을 잘 깨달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무슨 말이냐? 현실적으로 어떤 전략을 써야 되냐? 아파트가 3억짜리가 있는데 전세가 2억 5천입니다. 내 돈이 얼마 필요합니까? 5천만 원이 필요해요. 근데 이게 이제 전세가가 3억이 됐어요. 아파트가 3억이냐 4억이냐 5억이냐 상관없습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거는 전세가가 오른 거예요. 전세가가 오르면 내가 재전세를 내놓죠. 그러면 5천만 원이 생기죠. 나는 내 아파트 한 채 보유하고 있고 5천만 원이 생겨버렸습니다. 그러면 요 5천만 원의 아파트는 재투자를 합니다. 그러면 나는 똑같은 원리로 요 1번에 들어와서 재투자를 하죠. 그러면 나는 아파트가 두 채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누군가는 한 채 아파트 가격이 오를 때 나는 두 채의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요렇게 되기 위해서는 뭐가 돼야 되냐면 전세 가격이 올라줘야 돼요. 매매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전세가가 오르다가 오르다 보면 매매가는 덩달아서 같이 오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전세가가 오른다는 거는 주거로서의 이 가치가 올라가는 거예요. 매매는 주거 가치 플러스 투자 가치가 합쳐진 게 매매가고요. 전세가는 주거 가치가 전세가인 겁니다. 그러면 요렇게 해서 두 채를 보유하게 되면 다음번에는 또 어떻게? 여기서 또 전세가가 오르면 5천, 5천이 생기겠죠. 그러면 여기서 선택을 하는 겁니다. 세 채로 갈 것이냐, 이 돈을 합쳐서 더 좋은 상품의 두 채를 보유할 것이냐. 이렇게 해서 결국에는 좋은 부동산을 더 많이, 그러니까 부동산의 가치를 늘려야 되는 거예요. 돈의 액수를 늘리는 게 아니라 부동산의 가치를 늘려야지만 더 빠른 시간에 더 큰 자산을 늘릴 수가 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제가 부동산 7년 하면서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부동산은 안 파는 게 더 이득이 되는 거예요. 떨어질 게 없다. 더 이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매도 전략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내가 B급 상품에 B급 입지를 가지고 있다. 이거는 팔고 나가서 A급 상품에 혹은 A급 입지에 더 좋은 상품 가치가 좋거나 입지 가치가 좋은 곳으로 갈아타줘야 돼요. 그러나 내가 A급 입지에 A급 상품이다. 이걸 팔아서 딴 데 간다 한들 인플레이션이 덜 반영될 거라서 덜 덜 오를 거다. 그러면 그냥 들고 가는 게 나아요. 그래서 제 실제 친구 중에 한 명이 이제 몇 년 전에 수원에 이제 결혼을 하면서 수원에 아파트를 샀습니다. 그러면서 애가 나왔어요. 그 애를 가지다 보니까 더 큰 아파트로 이사를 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아파트 이거 팔고 여기로 이사 가도 되겠냐? 그래서 제가 전세 가격은 얼만데 물어봤어요. 그러면 전세가가 얼마라는 거예요. 그러면 전세가가 얼마 차이가 안 났어요. 그러면 야, 그걸 팔지 말고 수원은 지금 오를 상승장이니까, 그러니까 가격이 올라갈 거니까 전세를 내놓고 그 전세금을 가지고 네 돈 조금 보태서 B 아파트를 사라 이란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은 B를 주거를 하면서 A는 주거는 안 하지만 자산으로 보유를 하게 되죠. 자산으로.
그러면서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A 아파트, B 아파트가 두 개 다 올라 버렸어요. 근데 어차피 B 아파트는 못 팔죠. 자기가 주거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A 아파트를 팔아, 내가 이제 지금은 팔아라고 했어요. 그래서 왜 더 많이 오를 곳이 있기 때문에 제가 작년에 2018년 하반기에 이제 그랬죠. 이거를 팔고 물론 수원도 좋지만 이제 대전을 가라 이렇게 했던 거예요. 대전을 가서 요 5천만 원 갭차로 대전에 한번 사놓으면 수원보다는 대전이 상승률이 더 높을 것이다 이랬어요. 실제로 보면 월별 말고 연 단위로 보면 대전도 많이 올랐죠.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제 이 그 계획을 짜줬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그러면 이제 지금 수원에 살고 있는 집은 어차피 네가 살아야 되니까 이사를 못 가지 않느냐. 그러면 지금 요 5천만 원이 생겼거든요, 이 친구가. 그래서 5천만 원을 가지고 1억을 만들고 다시 1억을 가지고 2억을 만들어야 된다. 요때 살고 있는 집, 요거는 자산에는 들어가지만 사실 투자머니로는 안 들어가는 거예요. 예. 이거를 잘 이해를 하셔야지만 내가 시간 대비, 기간 대비 수익을 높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토지도 보자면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농지인데 절대 농지나 농림지역, 맹지 뭐 이런 것들이 있죠. 농지 중에 이런 것들이나 아니면 맹지 아니면 상품 가치가 떨어지는 것들 있죠. 요거는 대토 시점에 바람이 불었을 때 팔아야 돼요. 근데 이게 잘 안 돼요, 사람들이. 저희가 오랫동안 강의를 해보니까 농림지역에 땅이 있습니다. 밀양에 나노산단이 들어왔어요. 선생님 이거 팔까요? 하니까 아니요, 이 나노산단 들어오면 토지 보상 계획이 언제 잡혀 있으니까 조금 더 들고 가보세요 했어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니까 가격이 올랐습니다. 근데 문제는 A 부동산에서 이 땅 파세요 오고 B 부동산에 이 땅 또 파세요 하는 거예요. 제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이제 지금쯤 적당히 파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랬습니다. 근데 우리가 들을 때는 알겠죠. 근데 실제 현실에 가면 A 부동산에서도 전화 오고 B 부동산에 전화 오고 C 부동산 전화 오니까 욕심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안 팔았어요. 시간이 지났어요. 대토 수요는 끊기게 되죠. 줄어들게 되죠. 어떻게? 이제는 영원히 못 팔 수도 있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런 거는 조심하셔야 된다. 그래서 상품 가치가 안 좋은 거는 바람이 불었을 때 적당한 시점에서 팔아라. 그래서 더 좋은 상품 가치로 갈아타야 된다. 그러면 입지 가치가 B급일 수도 있고 이제 상품 가치가 B급일 수도 있어요. 요런 거는 적당한 시점에서 팔아라. 그래서 어깨쯤에서 팔아라. 이 어깨쯤이 언제냐? 완공 전에. 왜냐면 완공 후에는 사람들이 실수요자가 오기 때문에. 완공 전에는 투자자가 오지만 완공 후에는 투자자보다는 실수요자가 많기 때문에 완공 전 혹은 직후까지 빨리 팔아라.
요때는 적당히 팔아라. 요때 또 어떻게 보냐, 개발지가 있죠. 개발지의 70% 이상이 뭔가 들어왔다. 혹은 상가 분양을 한다. 요때는 내가 B급 상품이거나 B급 입지일 경우에는 파는 게 좋다. 혹은 더 이상의 호재가 없을 때는 어깨 정도이기 때문에 팔아라는 겁니다. 다음 A급 입지의 A급 상품인 거예요. 그러니까 땅으로 따지면, 아파트로 따지면 A급 입지의 그 신축, 초품아, 역세권 이런 데는 완전 A급 상품이죠. 요런 데는 들고 가는 게 좋다. 웬만 사람인 이상 흔들릴지언정 가격이 다시 떨어지기는 하지만 다시 올라갈 때는 요 상품부터, 요 A급 입지 A급 상품부터 치고 올라가기 때문에 요런 거는 내가 사람인 이상 뭐 다른 데 왔다 갔다 해서 또 성공하리란 보장이 없으면 들고 가는 게 나은 거예요. 근데 토지를 보면 아파트랑 토지랑은 다르죠. 아파트는 공급이라는 게 있으면서 흔들리는데 토지는 공급이 안 됩니다. 그래서 14년, 15년간 약 한 14, 5년간 명동 네이처 리퍼블릭 자리는 여전히 대한민국에서 1등 땅인 겁니다. 여전히. 이 말은 즉슨 뭐냐면 A급 토지는 공급이 안 돼요. 그래서 제일 좋은 입지에 제일 좋은 상품의 땅은 웬만해서는 이 순위가 잘 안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장기 보유로 들고 가는 게 좋다. 그래서 그냥 여유가 된다면 증여나 상속 등 이런 자기들끼리 리그로 바뀌게 됩니다. A급 상품의 A급 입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아까 중심지 A급 입지 A급 상품을 내가 들고 있다 한다면 요거는 조금 침체기가 있다 하더라도 토지는 공급이 없죠. 안 떨어진단 말이에요. 가격이 잘 안 떨어져요. 조금 더 들고 가다 보면 다시 또 시장 흐름에 따라서 경기는 어차피 좋았다가 나빴다가 반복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것보다 더 좋은 게 없다면 이걸 들고 가는 게 가장 좋고요. 다음에 여기를 이길 것 같은 신도시 계획이라든지, 여기를 딱 보니까 신도시 계획부터 철도 계획, 앞으로 뭐 일자리 이런 게 기존의 구도심을 이길 것 같아요. 그러면 그때 파는 거예요. 그래서 매도 전략은 상품 가치나 입지 가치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드리면 이제 투자 타이밍은 보상 전 단계가 이제 투자 타이밍, 소액으로 들어갈 수 있는 가장 안전한 타이밍. 그 다음에 기간 대비 수익률을 높일 수 있는 거는 착공 전, 그 다음에 완공 전. 완공 전은 이제 이 완공을 기준으로 해서 요때는 실수요 시장이니까 A급 상품에 가까울수록 좋아요. 그 말인즉슨 도로변 용도지역이 좋은 것, 땅 모양이 예쁜 것, 이런 것들이 좋아요. 요때 완공 전에 내가 맹지를 사거나 너무 안쪽 땅을 사면 안 좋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상전, 착공전 요 전에는 투자자가 들어오기 때문에 사실은 맹지라도 농림지라도 투자 수익을 볼 수는 있어요. 단 저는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웬만하면 용도지역 좋고 좀 상품 좋은 걸로 사는 게, 저는 아파트 투자를 하더라도 괜찮은 입지에 괜찮은 상품 위주로 가거든요. 하다 보면 전화를 너무 많이 받는 걸 싫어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막 세입자가 전화하고 이런 것도 좀 시간에 방해가 되더라고요. 저는 작게 먹더라도 마음 편한 걸 좋아하다 보니까 조금 A급 상품 이런 걸 좀 좋아하게 됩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제 도시가 발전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교통망이 같이 들어와야 되고, 분양할 때는 토지, 아파트, 상가 순으로 분양하기 때문에 아파트 분양할 때쯤 한 번 더 크게 오른다. 근데 상가 분양을 할 때는 약간 A급, B급 입지나 B급 상품이면 요때는 약간 수익 실현 적당히 어깨쯤에서 파는 게 좋다. 이렇게 해서 이제 투자 타이밍, 매도 타이밍 살펴봤습니다.